작년하고 올해 초 제가 과일이 안 좋다는 방송을 몇 번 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과일이 안 좋을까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는 추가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건강에 정말 과일이 안 좋을까? 자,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람 기능을 켜주시면 더욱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일월 달에도 어, 고기와 과일 중에 어떤 게 안 좋을까라는 주제로 어, 방송을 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아예 과일을 먹느니 고기가 더 낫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그런데 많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추가 방송을 하고 이 과일에 대한 오해, 저 때문에 생긴 오해, 그리고 어, 원래 과일이 너무 좋다고 하는 그 오해가 왜 생겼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번 그리고 예전에 방송을 했을 때는 제가 치료하는 질병 중에 방송으로 가장 많이 한 당뇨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 특히 당뇨병 중에서도 혈당이 조절이 안 되고 있는 환자에서는 과일을 끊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과일을 좋아해서 지금 많이 먹고 있다면 그게 혈당을 꽤 올리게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당뇨가 심하지 않은 분도 과일이 정말 좋을까? 그런 경우에는 당뇨가 있다면 어느 정도 과일은 썩 좋은 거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안 좋다고 말을 했더니 여러 오해가 생겼는데요. 자, 안 좋다는 말은 항상 어떤 것과 비교를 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과일이 안 좋다고 말을 했을 때는 이 과일이 너무 좋은 쪽으로만 인식이 돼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과다하게 먹는 문제가 생겼거나 아니면 배불리 먹고도 과일이 좋으니까 건강을 위해서 먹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드시는 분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지적을 하려고 한 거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갑자기 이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시청자분께서 과자와 탄산음료를 끊고 그 돈을 모아서 과일을 사서 드셨다는데 헉 하면서 제 방송을 듣고 자기가 잘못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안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코멘트를 보고 제가 정정을 하는 비디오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분같이 탄산음료와 과자를 끊고 과일을 먹었다면 어떤 과일을 드셨던 간에 잘하신 겁니다. 과자와 탄산음료보다는 과일이 훨씬 낫겠죠. 그리고 그 과일 중에서도 당이 많은 뭐 포도나 이런 거 대신에 당이 적은 과일을 드셨다면 더 좋았겠죠. 자, 그런데 제가 예전에 한 그 방송은 아예 저녁을 먹을 때 든든하게 고기를 먹고 그 후에 아무것도 안 먹는 간식을 하지 않는 식사 생활이 더 좋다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고기가 안 좋다는 인식이 많기 때문에 고기를 안 먹고 아예 탄수화물, 심지어 빵을 먹거나 심지어 과자를 드시는 분도 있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당뇨뿐만 아니라 몸에도 좋지 않죠. 자, 그런데 이분이 고기를 안 먹고 흰 쌀밥을 먹고 뭐 나중에 한두 시간 있다 과일을 먹었다면 아예 고기와 야채를 충분히 먹은 식생활이 당뇨병 환자에서는 더 나을 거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진 않을 수 있습니다. 당뇨가 전혀 없고 비만하지 않으신 분에서는 흰쌀밥과 과일이 나쁘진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비만하신 분이라면 흰쌀밥과 두 시간, 세 시간 후에 과일을 먹었다면 두 끼를 먹는 것과 같은 임팩트를 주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두 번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좋지가 않아서 아예 고기를 먹고 쭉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먹는 식사가 훨씬 낫다는 포인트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다이어트를 한다고 간단하게 어, 쌀밥에 아무것도 안 먹고 조금만 먹는다. 그러면은 나중에 출출해서 과일을 먹게 되죠. 아, 과일은 건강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탄수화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당뇨에도 안 좋고 살을 빼기 위한 다이어트에도 안 좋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음식에 대해서 꽤 많이 아, 비디오를 올렸었는데요. 음식이란 거는 한 가지 요소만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음식을 언제 먹느냐, 어떻게 먹느냐에 대해서도 굉장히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를 찍어서 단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적용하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또한 음식을 가지고 임상실험을 할 경우에는 어떤 하나의 음식만 먹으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음식이 좋다, 어떤 음식이 나쁘다 하는 거는 그 증명 자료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자료가 굉장히 신빙성이 떨어지는 자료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지식을 이용을 해서 이런 이런 기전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날 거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특정 케이스에서 이런 식의 사람들은, 이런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것을 먹는 게 요것보다는 낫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낫다라고 했을 때는 꼭 무조건 좋다는 게 아니라 비교한 것과 낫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항상 유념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어, 어렵다 보니까 하나하나 찝어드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예 하나하나 짧게 짧게 방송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을 해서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과일은 당뇨와 비만하지 않은 사람에서는 먹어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그렇지만 자기가 벌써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있다면 탄수화물 중에서 과자나 탄산음료 같은 것을 먼저 줄이고 아예 그거 대신에 과일을 먹는 건 좋지만, 굳이 과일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과일이 꼭 몸에 좋은 건 아니니 좋아하지도 않는데 굳이 사서 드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과일이 파이버도 많고 비타민도 많고 어, 그러니까 뭐 변비에도 좋고 항산화 물질도 섭취할 수 있으니까 좋은 다른 점은 있으나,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당 아니면 비만 그런 것에 대한 분들에 대한 거기 때문에 고려를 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